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사각형 퍼즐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작은 정사각형으로 큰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는 활동입니다. 우리 주변에 사각형으로 만들어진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책장, 식판, 노트북 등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경남수학문화관입니다. 건물의 창문을 볼까요? 큰 사각형 건물 안에 작은 사각형 창문이 있습니다. 수학문화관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각형 모양의 벽에 사각형 창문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모여 놀고 있네요. 이불과 베개를 살펴봅시다. 작은 사각형 모양의 조각선들로 붙여 만든 큰 사각형 모양의 이불과 베개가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사각형으로 큰 사각형을 만드는 것을 1936년 캠브리지 트리니티 칼리지의 4명의 학생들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정사각형을 사각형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나누어진 사각형들이 정사각형인가요? 정사각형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정사각형으로 나누어 볼까요? 모두 크기가 다른가요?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누어 본 방법은 크기가 서로 다른 정사각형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크기가 서로 다른 정사각형으로 나누는 것이 가능할까요? 그럼 화면을 볼까요? 큰 사각형을 나눈 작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인가요? 네, 모두 정사각형입니다. 작은 사각형들 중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이 있는지 찾아볼까요? 없습니다. 여기서 큰 정사각형을 나누고 있는 작은 정사각형들은 모두 몇 개인가요? 네, 21개입니다. 이렇게 정사각형을 크기가 서로 다른 21개의 정사각형들로 나누는 것은 1978년 듀이 베스테인이 발견하였습니다. 좀 더 다양한 사각형 분할을 생각해 봅시다. 직사각형의 분할, 나누어진 사각형이 같은 것을 포함한 경우 등 다양하게 사각형을 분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것을 포함하는 작은 사각형으로 큰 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무 퍼즐을 이용하여 작은 정사각형으로 큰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길이가 1인 나무 퍼즐, 길이가 3인 나무 퍼즐, 길이가 4인 나무 퍼즐, 길이가 5인 나무 퍼즐, 길이가 6인 나무 퍼즐이 있습니다. 이 작은 나무 퍼즐로 큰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작은 사각형으로 큰 사각형을 완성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큰 나무 퍼즐로 해볼까요? 짜잔! 이번에도 작은 사각형으로 큰 사각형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톡톡 퍼즐을 이용하여 정사각형 퍼즐 활동을 하겠습니다. 톡톡 퍼즐을 준비해 주세요. 길이가 1인 정사각형입니다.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몇 개가 필요할까요? 4개를 끼우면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길이가 3, 4, 5, 6인 정사각형을 만들어서 준비해주세요. 길이가 1부터 6까지인 사각형입니다. 준비된 작은 사각형으로 가족들과 큰 사각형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모두 잘 만들었군요. 이번에는 나만의 정사각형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작은 정사각형으로 큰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퍼즐판과 길이가 1인 사각형 1개, 길이가 3인 사각형 4개, 길이가 4인 사각형 3개, 길이가 5인 사각형 3개, 길이가 6인 사각형 1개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를 되었으면 작은 사각형들로 큰 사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퍼즐판 위에 올리면서 만들어 보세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완성한 정사각형을 끼우면 나만의 큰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